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뭐 날씨가 너무 더워서 밤에도 자는 둥 마는 둥 하고, 그래서 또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되나 참 지친, 아침부터 지친 마음들, 그런 모습들을 제가 여러분들을 상상할 때마다 눈에 보는 듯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또 여러분들을 강건하게 하시고 하는 일마다 가는 곳마다 동행해 주시고 힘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으면서 오늘도 참으로 기쁘게 하루를 맞이하고 감사로 마치는 소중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서 일 장 삼십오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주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일어나서 외딴 곳으로 나가셔서 거기에서 기도하고 계셨다. 그때 시몬과 그의 일행이 예수를 찾아 나섰다. 그들은 예수를 만나자 모두 선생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가까운 여러 고을로 가자. 거기에서도 내가 말씀을 선포해야 하겠다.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와 여러 회당을 두루 찾아가셔서 말씀을 전하고 귀신들을 쫓아내셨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의 모습 삼십오 절에서 우리가 읽는 것처럼 아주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일어나셔서 외딴 곳으로 나가셔서 거기에서 기도하고 계셨다. 이런 새벽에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먼저 일어나셔서 외딴 곳을 찾아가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여러분 마음 깊이 새기시길 바라고, 정말 우리 주님으로부터 꼭 배워야 될 모습은 바로 이것이로구나, 그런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회당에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셨고, 또 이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치유하시고, 또 저녁 무렵부터 그 집에 모여들었던 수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치유하시는 주님의 신비하고 놀라운 능력에 원천이 있다면 예수님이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을까? 그 비결이 바로 이른 새벽에 사람들의 방해가 없는 외다른 곳에 가셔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는 모습이 바로 모든 삶의 비결이구나, 그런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죠. 오늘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정말 이 기도하지 않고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 또 기도하지 않고서 어떻게 우리가 이 시대를 견딜 수 있을까?
또 기도하지 않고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통들을 극복할 수 있을까? 정말 오늘 말씀을 읽을 때 기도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자꾸만 떠올려 보면서 아, 기도가 정답이구나, 기도가 비결이구나, 또 기도가 길이구나, 그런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되죠. 혹시라도 여러 가지 일에 지쳐서 기도하지 못했다든지, 또는 정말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면서 기도하기를 멈췄다든지, 또 기도할 마음이 잘 생기지 않는 분들이 계셨더라도 오늘 이렇게 혼자서 조용한 곳을 찾아가셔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 예수님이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셨겠습니까? 저도 우리 어려운 성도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꼭 약속하는 것은 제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 기도하겠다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많이 애를 쓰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밤잠도 안 주무시고 기도하시는데 우리가 기도에 게을러서야 되겠는가? 이 주님의 모습을 여러분 마음속에 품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예전에 그 영국 런던에 갔을 때 그 요한 웨슬리 목사님, 우리 감리교 운동을 시작하셨던 그 목사님의 그 사시던 집을 갔었는데 정말 인상 깊었던 곳이 있었습니다. 조그만 창문이 있고 그 앞에는 작은 탁자가 있는데 바로 거기가 웨슬리 목사님이 아침에 일어나셔서 기도하시던 그러한 자리다. 이 감리교의 산실이나 마찬가지라고 하죠. 그 웨슬리 목사님은 특별히 그 바빠서 아침에 일찍 어딘가를 가실 때에는 더 먼저 일어나셔서 더 많이 기도하시고 일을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그 기도 없이는 결코 어떤 일도 하지 않으셨던 분이 바로 웨슬리 목사님이시고, 그 목사님이 그렇게 기도하셨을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 주님도 기도하시고 웨슬리 목사님도 기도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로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속에서 놀라운 일을 행한다면 어떻게 우리같이 믿음이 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을 수가 있겠는가? 여러분, 다시 한번 기도의 용기를 내셔서 꼭 이른 아침이 아니더라도 뭐 어디 따로 다른 곳에 가서 기도할 수 없더라도 차 안에서라도 또 주방에서라도 또 내 방에서라도 뭘 하다가도 아니면 차에서 우리가 갈 때라도 꼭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이제 사람들이 찾아와서 예수님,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얘기했을 때 그들은 예수님은 다시 그 자리로 가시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가서 거기서도 내가 복음을 전하고 이런 일을 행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갈릴리 온 지역을 두루 다니셨다. 그렇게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이 어떤 한 지역이나 어떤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독점되시는 분은 아니로구나. 정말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만민의 주가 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로구나. 그런 사실을 깨닫게 되죠. 이제 주님은 하늘에 올라가셨는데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곳을 찾아다니면서 이 복음을 전하시기를 기뻐하셨던 주님의 모습처럼 이제는 우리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소중한 특권이고 축복이고 또 은혜인 줄 깨닫습니다. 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이른 아침에 날이 트기도 전에 조용한 곳에 찾아가셔서 기도하셨던 주님의 모습을 저희들이 생각하면서 또 기도하게 됩니다. 저희들에게 기도할 확신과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기도를 쉬고 중단했던 이들이 오늘 기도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다시 기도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복음과 능력이 한 곳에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드러나기를 원하신다는 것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주님의 이름으로 온 세상에 나가서 예수를 전하는 그런 사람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날을 맞이하는 우리 하루가 복되게 하시고 건강하고 기쁘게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